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된 영상의 차량은요, 기아 K5 이 점 영 에스엑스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 차량, 어, 단순 뒷사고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시세보다 약 한 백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차량 금액 저렴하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이천십육 년식인데 팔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실내 실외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어, 기아에서 나온 K5 이 세대 에스엑스 이 점 영, 어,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 차량 번호는요, 육십삼 보의 구칠구사 차량입니다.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차량임을 약속드립니다. 자, 이 차량 시세보다 약 최소, 정말로 최소 백만 원, 뭐 많게는 백오십만 원 이상 저렴하게 판매가 되는 차량인데요. 왜 그러냐 하면은요, 아, 백오십만 원 정도 되는 사고가 있는 차량입니다. 뒤에, 뒤에 휀다하고, 어, 뒤에 트렁크 쪽에 사고가 있는 차량이라서 약, 아, 백오십만 원 내에 정도의 감가가 있는, 어, 감가를 해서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아, 그 외에 사고는 없고요. 주행에 전혀 트-, 지장을 주지 않는 뒷사고이기 때문에 염려하실 이유 전혀 없습니다. 자, 휠 타이어 볼게요. 네, 깨끗하죠? 네, 깨끗한 휠 타이어. 타이어 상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칠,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칠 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고요. 외관은 깨끗합니다. 뭐 뒤에 외에는 사고가 전혀 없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어, 이 차량 흰색 바디 차량입니다. 자, K5 이 점 영 엠엑스 프레, 아, 에스엑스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이천십오 년 팔월 등록에 이천십육 년식 차량입니다. 자, 현재 주행거리 팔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K5 뭐 소나타 이런 현대기아 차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차량 중에 하나이고요. 어, 그리고 K5 차량 지금도 인기가 상당히 많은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네, 트렁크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작지도 그렇다고 아주 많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넉넉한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어, 트렁크 안쪽에 있어서 뭐 오염물질 전혀 없고 당연히 침수나 이런 거 없고, 만약에 있다고 하면요 백 퍼센트 환불해드리고요. 그 이상의 또 보상까지도 다 저희가, 어, 진행을 해드리는, 어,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않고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이 차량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뒤에 사고가 있습니다. 뒤에 트렁크 플로어 쪽이라 그래가지고 요 지금 보여드렸죠. 제가 지금 여기 지금 요 밑에 하단부, 요 하단부에 요 밑에 하단부에 요쪽에 이제 사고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사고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뒤에 사고가 있어서 그래요. 보험 금액은 한 백사십오만 원 정도 나왔고요. 여기 뒤에 여기 휀다 있죠. 여기 휀다.
뒤 휀다가 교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뒤에 휀다, 어, 이렇게 트렁크 플로어 이렇게만 사고가 있어서 보험 처리 금액이 백사십오만 원 정도 되는, 어, 사고에 뒷사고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만큼 감가가 되는 겁니다. 약 백오십만 원 내에 정도의 감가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그거 외에는 다른 특이사항 전혀 없고요. 뭐 앞쪽 사고 전혀 없는 거기 때문에 엔진 뭐 괜찮나요? 라고 안 여쭤보셔도 되고 당연히 괜찮습니다. 다 엔진 미션 전혀 문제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뒤에 사고가 약간 있어서 감가가 더 되니까, 어, 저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외판에 있어서의 사고에 있어서 감가된 차량을 더 조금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뭐 그거는 개인 취향이 있으시니까는요. 그 부분 뭐 확인하시고 인지하셔서 차량 구매하시는데 가격이 적정한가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외관 계속 보여드리고요. 휠 타이어 상당히 깨끗합니다. 자, 똑같이 뭐 비슷하게 남아 있고요. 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 휠에 있어서는 뭐 기스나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자, 깨끗한 휠 관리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외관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돌아봤는데, 자, 흰색이 그래도 중형 세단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자, 흰색 바디에 에스엑스 모델입니다. 에스엑스 모델은 D컷 핸들에, 어, paddle shift라는 수동 기어가 핸들 부분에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어, 이제 시트 부분, 시트는 상태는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립 부분 먼저 볼게요. 조수석 트립인데요. 깨끗한 트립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시트는 아주 건강하고 깨끗합니다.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 사용의 흔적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대시보드도, 이 대시보드 커버가 이렇게 깔려 있는데 뭐 안쪽도 깨끗하고요. 또 커버까지 사용해서, 어, 사용하셨기 때문에 뭐 더 흠집도 전혀 있을 수 없고 깨끗한 관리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시트를 보여드리고 있다가 실내 옵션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자리 한번 볼게요. 자, 뒤에 트립, 그리고 시트, 뒤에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사용의 흔적이 거의 없어요. 뒤에는 주로 뭐 주로 혼자 운행을 많이 하신 걸로 보여지고 뒷자리 상태 상당히 좋고 코일 매트 깨끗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직접 보셔도 깨끗하다는 것을 확연하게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부분 전혀 문제 없이 깨끗합니다. 요 뒤에, 뒤에 사고만 있는 차량입니다. 약 백사십오만 원 정도 되는 보험사고 금액이기 때문에 큰 사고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백사십오만 원 정도면은 뭐 조금 사고가 있, 있다고 하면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염려 안 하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뒤에 여기 시트 부분 깨끗하죠. 네, K5 에스엑스 프레스티지 등급 보고 계신데요. 차 트림, 뭐 시트, 실내 상태, 외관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자, 외관에 뭐 문콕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어, 흔적 뭐 이 이물질 같은 거 있는 거 전혀 없고 외판 도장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네, 깨끗한 지금 외관 상태에 나타내어지고 있고요. 이제 실내 옵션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접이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 이제 제가 탑승을 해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네, 자, 시-, 주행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주행거리 팔만 사천백구십육 킬로미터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오 년 팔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팔만 사천백구십 킬로미터 나타내고 있는 이 점 영 에스엑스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뭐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크루즈 컨트롤 보이시죠? 어, 그리고 하이패스 실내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가 잘 장착이 되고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영상도 잘 나오고 있고요. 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정품 내비게이션이 있으면 후방 카메라 화질까지도, 어, 상당히 이제 고화질로 나오는데요. 지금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옵션이 상당히 준수하고 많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 이상이면은 타실 만한 충분한 옵션을 갖추는 차량이니까 계속해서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열선 시트, 삼 단 열선 시트, 조수석 삼 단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필요 옵션은 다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실내를 제가 한 번 더 비춰볼게요. 네, 시트. 시트가 너무 깨끗해요. 트립 시트가 너무 깨끗하고 이 차량 단순 뒷사고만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주행에 전혀 특이사항 없습니다. 염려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 지금 엔진 소리도 너무 좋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뒷사고가 있기 때문에 감가가 좀 있는데요. 실질적으로다가 판매되는 금액 밖에 나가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아에서 나온 K5 이 점 영 에스엑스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어, 이 차량 이천십오 년 팔월 등록에 팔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단순 뒷사고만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 컨디션, 엔진 상태, 미션 상태 전혀 문제없고 시운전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차량임을 약속드리고요. 어, 누유도 없습니다. 용도 이력, 뭐 개인이 소유한 차량이라 용도 이력 또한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시세 대비해서 약 백오십만 원 내외 정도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어, 뒷사고가 있기 때문에 감가된 금액으로 판매하는데요. 이 차량 판매 금액은요, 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형 세단 K5 상당히 인기 많은 차량인데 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는 K5 차량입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K5 차량 외에도 소나타, 그랜저, 뭐 지팔십 여러 세단들, 에스유브이들 보유하고 있으니까는요. 어, 올바른 중고차 통해서 차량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다 가능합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